최고.
내가 유튜브를 얼마나 연습했어. 너 그거 그만 보라고 했잖아, 어제도.
한 번도 뭐가 먹고 싶다, 뭐 사다 달라 한 적이 없는데 어제 저녁에 갑자기 약과랑 이 시루떡에 완두콩 박힌 게 먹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이제 이슬이랑 그 아기가 나오려고 하는 그 신호가 좀 보여서 급하게 아침에 동네 떡집 가서, 그리고 또 대장님이 좋아하는 이 바람떡 일단 좀 든든히 먹여봐야 될 것 같아요. 분만실에서 이 모자를 씌워주신대요. 매직으로 써도 되는데 우리 또복이 엄마는 이걸 굳이 굳이 쓰고 싶다고 하셔서.
아니야, 선생님도 이거 자수로 해온다고 했었어. 여기 언제 나올라나.
Coming soon.
와, 진짜 많이 나왔어. 지금 39주차 정기검진을 가고 있습니다. 기분이 어때요?
떨려.
네가 왜 떨려?
응? 그냥 떨림이랑 설렘이랑 이렇게 공존하는 거지.
난 모르겠다.
근데 진짜 오늘 내일 중으로 나올 수도 있잖아. 지금 오늘 아니 오늘 자극을 많이 하니까.
예상하지 마, 예상하지 마. 아니, 그건 모르지. 받아봐야 알지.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점점 주기가 짧아지고 있어. 갔어? 갔어?
진짜 1분 신기하지?
어, 완전 신기해.
근데 좀 세졌어, 진통이.
Oh my god.
이거 먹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Oh my god.
내진을 하고 왔는데 내진은 첫 번째 내진이었는데 하나도 안 아팠어요. 내진 관리가 진짜 걸리는 것인가. 한 번만 더 겪어보고 못하겠으면 집에 갈래.
그러니까 지금 많이 걸으라고 해서 지금 병원에서 끝나자마자 근처 백화점 왔는데 오자마자 집에 가게 생겼네 지금.
지금 여기 와서도 두 번 왔지?
어.
지금 세 번째지?
어.
근데 다 10분, 15분 상관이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주기가 짧아지긴 했어.
가야 될 수도 있어, 집에.
일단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보기로.
해보겠습니다.
Oh my god.
또 시간이 빨라졌다는.
아, 이게 가겠다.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또 왔어.
빨리 체크, 체크.
잠깐만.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카메라 키자마자 왔냐? 잠깐만. 간다, 간다. 거의 갔어.
마지막 자극하는 중. 조심히 해라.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지 말고.
1시간 반까지 맞는 거 같아.
지금 일단 분만실에 왔습니다. 매우 떨리네. 2시 10분 다시 집으로 복귀.
그래서 말 조심해야 된다고 했잖아.
자, 주의가 굉장히 짧아졌기 때문에 다시 가보겠습니다. 다시 급하게 병원에 다시 왔습니다. 진통이 너무 빨라져서 이렇게 수속 팔찌를 이걸로 출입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제발. 분만실에 이름이 생겼습니다.
아, 지금 또 엄마. 분만실에 들어오다니.
진짜 이거는
이건 너무
익숙해질 수가 없는 일이다, 야. 진짜 한 3명은 나야 익숙해지는 일이야.
아, 3명 어떻게 나왔지? 아니, 근데 2명도 대단해.
아, 그치.
이걸 어떻게 한 번 더 해?
무사히 잘 나오기를. 지금은 3시.
아, 조금만. 그리고 살짝만 더.
눌러봐.
코로 숨 쉬고. 우리 또복이 뚜연이 good night.
많이 많이 열려라.
지금 3시 반, 5시 20분.
언제든지 무통을 맞을 수 있는 상태는 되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산소예요. 근데 애기 좀 수축 오는 상황에 스트레스 덜 받으라고 드리는 산소고, 약간 답답하실 수는 있는데 마스크 벗거나 하시면 안 돼요.
네. 지금 또 온다.
잘하고 있어. 7시 30분 촉진제 시작했습니다. 무통 맞는 동안 잠깐 보호자 대기 공간으로 가라고 했는데 다들 건강하게 순산하시기를. 지금 무통 주사를 마쳤고요.
무통 최고. 무통 맞아야 돼.
8시 32분입니다.
지금 몇 시간째야?
12시간 넘었지.
정도, 12시간 넘었지. 할 수 있다. 그리고 선생님이 시간 대비 빨리 열리고 있대.
그래? 다행이다.
엄청 좋은 거야.
더 열렸대, 지금?
4.5.
그래도 1cm가 늘었네?
응. 미즈메디는 전문가야. 무통 진짜 잘 봐.
그래?
좀 따끔하고 아프긴 한데 그 남자 마취 선생님인데 손길이 또 오지.
느낌 왔어?
있어, 있는데.
응. 지금 90을 왔다 갔다 하고 있어. 95까지. 다시 좀 내려가고 있는데 이게 무통 맞기 전에는 50만 넘어가도 자기 진짜 죽을 뻔했는데 지금 거의 표정은 한 20 정도의 수준을 달리고 있는.
무통 최고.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있는 숫자가 지금 진통 수치인데, 지금 저기요 127 최고 기록이야. 무통주사발로 이 고통을 이겨내고 있는데, 현재 시각 10시 아직도 잘 지켜보고 있습니다.
보통 최고.
창문을 열어줬고요.
17도라고?
아니, 낮에 17도까지 올라간대. 오늘 지금 오고 있다. 자, 또 수치가 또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게임하는 <laughs> 뚜연이,
무통은 게임이지.
처남이 만든 게임을 즐기고 있는 우리 뚜연이. 잘하고 있어. 우리 뚜연이도 잘하고 있어. 그래도 갑자기 1시간 내로 4.5까지 열린 거면 진짜 빠른 거 아니야? 그치?
다행이다.
<clears throat> 원래 2에서 3 되더니 갑자기 4.5야.
아, 음.
네, 아기 머리가 위치가 변동됐어요. 그래서 밑으로 내려왔어요. 그래서 아기가 쑥 내려왔는데요. 지금 엄마가 긴장을 풀고 골반을 열어주는 것만으로도 아기가 내려왔는데, 자, 이제부터는 자궁문이 다 열리면 아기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 그 다음에는 엄마가 해야 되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적극적으로 힘을 줘야 돼요.
음.
화장실에 온 것처럼.
똥 싸는 것처럼.
오케이. 그래서 진통이 있으면 먼저 숨을, 아까 우리 내쉬기만 했잖아요.
네.
내쉬지 말고 천천히 숨을 들여 마신 다음에 숨을 가득 들여 마시고 그 숨을 참은 상태로, 후하지 말고 숨 참은 상태로 윗몸 일으키기 자세, 머리 배꼽 배꼽 바라보면서, 네, 이 자세로 입을 꼭 다물고 대변을 보는 느낌으로 힘을 한번 줘보세요.
네. 지금요?
진통이 있을 때.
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조금만 더. 지금 더 보인다, 진짜 더 보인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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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숨 얼른 고르시고. 둘, 셋, 넷.
갑자기 진행 미친 듯이.
지금 갑자기 10시 52분이고요. 진통이 와서 선생님이 왔는데 갑자기 한 7, 8cm 열렸다고?
다 열렸대.
갑자기? 다 열렸대? 다 열려가지고 지금 분만 준비해서 들어오신다고 합니다. 다행히 대장님이 힘을 잘 주는 편이라서 순산을 할 것 같다고 하네요.
이렇게 30분 만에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 뚜연이 파이팅!
이렇게. 나
올라간다, 올라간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1, 2, 3, 4, 5, 6, 7, 8, 9, 10. 잘하고 있어.
진짜
진행이 빨리 되고 있어서 캥거루 케어 복장으로 갈아입고 지금 복도에 대기 중입니다. 건강하게만 나와라.
하나, 둘, 셋.
응? 응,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좀만 더.
응?
자, 머리 나왔고 어깨 나와야 되니까.
어, 어.
자, 하나, 둘, 셋.
바로 끝.
응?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하나, 둘, 셋. 좀만 더.
잘하고 있어.
둘, 셋. 다 됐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11시 45분에
애기 나왔어요.
축하드려요.
잘했어.
공주 여자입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다리 아까처럼 편하게 내려 걸쳐 보실래요?
머리숱이 엄청 많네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걸쳤죠.
네.
발가락 5, 셋, 넷, 5개.
또복아. 네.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또복이
또복아.
너무 찌끔해.
어이구.
잠깐만요.
네.
여기는 목 받쳐주시고 여기선 잠깐 빼볼게요.
네. 네. 또복아. 괜찮아.
조금 안고 계세요.
괜찮아.
금방 들어올게요.
네.
네.
또복아.
어.
또복아 괜찮아. 우리 또복이 안녕.
어, 가지마.
<laughs> 알겠어, 알겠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조그맣고 너무 따뜻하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따뜻하냐.
그게 너무, 너무 찌끔해.
알겠어, 알겠어.
어.
아빠야.
그래도 목소리를 아나 봐.
우리 또복이 아빠야. 어떠신가요? 또복이 태어난 소감?
또복이 너무 귀여워. 또복이 너무 찌끔해.
진짜 너무 조그마더라.
그치?
너무 조그맣고 너무 따뜻해.
너무 찌끔해.
얘가 너무 따뜻해.
아이고, 계속 따뜻하네. 신생아 체온이 높잖아. 머리 왜 이래. 아무튼 빨리 끝나서 너무 너무 감사하다. 진짜 오후에만 나와도 감사하다고 했는데 12시 전에 나왔어.
그러니까.
그리고 힘을 잘 줘가지고 진짜 한 방에 팍.
그러니까 내가 유튜브를 얼마나 연습했어. 너 그거 그만 보라고 했잖아 어제도.
아, 근데 너무 많이 봤잖아.
너 여기서 자고 있을 때 나 그 영상 또 봤어.
알겠어.
힘주는 거. 근데 진짜 예습을. 그리고 일단 여기 의료진 선생님들이 척척척척 잘 그 서포트를 되게 잘해.
되게 잘하긴 하더라. 나도 바깥에서 다 들리는데 되게 잘하긴 하더라.
되게 잘하지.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돼가지고. 근데 지금 약간 무통을 빼가지고 약간 그 무통 뺐었을 때 1시간 동안 약간 여기 살짝 간지러울 수 있어가지고
풀리고 있어? 맞아, 맞아.
그거 빼면은 일단 빨리 밥 먹고 싶다. 일단 무사히 끝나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
에휴, 우리 기도해주신 사람들
11시 45분에 나왔습니다.
좋은 시간에, 아주 좋은 시간에 나왔고, 여기 분만실이랑 대기실까지 꽉 찼는데 내가 물어보니까 선생님도 오늘 뭔가 날이 좋은 것 같대.
선생님도 가시면서 오늘 엄청 많네요 이러면서 나왔어.
뭔가 오늘 유도분만도 많고 수술도 많고 뭔가 오늘 날이 좋은 날인 것 같다고 아까 간호사님이 그러더라고.
아니, 신생아실에 이미 25명 누워있거든? 근데 또복이 이제 들어가서 나 설명 듣고 나왔는데 한 명이 더 왔어.
애기가? 응. 쭉쭉 놓는 거야. 야, 씨, 저출산 아니지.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좀 가벼워.
뛰어다닐 수 있어. <laughs> 뛰어다닐 수 있으니까 조심해. 일어나봐야 알 것 같지만 이미 가벼워. 탯줄 잘랐어?
근데 잘 안 돼가지고.
왜 잘 안 됐어요?
아니, 내가 이렇게 했는데 잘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잘 안 되는 이렇게 해서 잘랐어. 그럼 손가락 발가락 5개 있는 거 다 밟고. 아무튼 잘 태어났습니다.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든 된다는 거.
아무튼 분만실이 우리 딱 대장님 스타일이었습니다. 또 여기 또 이렇게 창문으로 볼 수 있고, 화장실도 여기 나름 아주 깨끗한 화장실이 또 있었기 때문에 아주 좋았습니다.
순산 완료.
순산 완료.
무통 최고.